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게임 정보 받아가세요. 오늘은 이제 마우스 반응 속도 향상시키는 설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검색란 가셔서요. REGEDIT 치고 관리자 권한 실행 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CURRENT USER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control panel 클릭하시고 마우스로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셨으면은 mouse hover time이라고 있어요. 더블 클릭하시고 값을 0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desktop으로 갑니다. desktop으로 오셨으면은 menu show delay라고 있습니다. Menu show delay에서 더블 클릭하시고 0을 입력하셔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regedit를 끄시고요. 재부팅을 하셔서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하시고 많은 게임 정보 동영상 받아보세요.